제가 오늘 탈출맵 이연, 탈출맵 토면, 탈출맵 멤버, 탈출맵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저, 네, 몰라, 이거 꺼내.
몰라요? 같이 합시다, 그러면.
네, 이거 여기까지 되는.
아! 뭐야.
여기서,
아, 여기 길 찾는 거구만. 역시 남자는 중간. 찾았구요.
진짜요? 어, 같이 가!
중간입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카트가 없는데? 아, 걸어가야겠다.
카트가 없다고요?
예.
네, 그러면 제가 M으로 생성할게요.
난 갈란다.
어디 보자.
님, 저 똑똑하죠?
네.
한 방에, 한 방에 중간. 아, 점프맵인가. 님!
네.
네, 밤으로 설정해주세요.
아, 네. 아, 밤으로 설정하는 건 안 돼요.
투매니!
아니, 투맨이 아침은 안 되고 밤은 안 돼요.
아, 진짜요?
네.
아, 나 밤 돼야 되는데? 이거 점프맵 있는데?
왜 밤이 돼야 돼요?
아, 여기 세이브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저 투매니 있는데 할까요? 저 투매니 있는데? 저 밤도 할 수 있어요.
어디요?
자, 그러면 추가, 보자. 투매니가 어딨지? 여기 채집판 들어가서. 자, 그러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요, 그거.
아, 맞다. 남해, 남해에서는 안 돼요.
아, 아, 어, 그리고 이거. 켜짐.
아, 왜죠?
들어가! 어, 미안.
아, 나.
그 대신 나도 줄게.
나 투맨이 안 돼! 남자는 중간! 남자는 중간! 나 투맨이 안 돼!
당연하죠.
남의 모, 남의 모드에서 안 되구나.
네. 넌 셈이죠.
님, 벌써 갔어요?
네, 저 뒤에 있는데요.
아, 여기 있구나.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흐아! 에, 딸, 탈출맵. 아, 점프맵인가.
아, 밤이에요, 밤.
어, 밤이에요?
네.
아씨, 다시 가야 돼? 핫! 핫!
자, 저는 여기 갈게요.
앞으로 마크 내 방송할 때마다 택택이라고 해주세요.
테키?
택택이.
아, 아, <laughs> 태택이. 뭐야?
뭐야, 이거.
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저 다른 데 텔레포트 됐는데요? 님!
네?
저 다른 데 텔레포트 됐는데요?
어디요? 어, 네, 잠만요.
캠프 못하나?
네.
님, 블럭, 블럭 소환할 수 있어요?
네? 네, 블럭 소환 가능해요. 네, 크리로 바꿀게요, 님.
그리고,
한 개나 줘야겠다. 님 어디죠?
아니, 님? 저 왔어요.
어디에요?
저 여기요.
어디요?
저 위에 보세요.
어,
밑에, 밑에.
어디요?
뒤에.
여긴가?
오프!
어, 여기 있네.
살려주세요! 이런 게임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자, 들어오세요.
아이씨.
어디 보자. 철.
저 침대 좀 소환할 수 있어요?
어, 침대요?
네.
네.
아이씨, 다시 좀 소환해서 저한테 주세요.
네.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점프배 해야 되는데, 망가졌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침대 줄게요. 침대 드릴게요. 어, 안 되죠.
왜 안 올라가지?
비켜보세요.
안 올라가죠?
아, 여기 타세요!
네? 이, 님 이거 부쉈어요?
어, 안 타세요. 아니요.
아니, 안 돼, 이거.
안 비켜요. 그럼 물을 없애야겠네.
아니, 이거 안 올라가죠?
그럼 물 없앨게요. 비켜요. 비켜요.
어, 어, 됐다!
네, 일단 물을 없앨게요. 아니면 이렇게 깔아놓을게요.
네, 깔아놓으세요, 그냥. 네, 저는 탈출맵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작하세요. 저희 거 설치 다 됐어요, 이제.
님!
네?
그냥 님이, 그 뭐지, 제작자 할래요?
네. 아, 됐어요.
아이씨, 근데 철이라서 좀 아프다.
어, 뭐야, 나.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잠만. 잘못 설치했네.
어, 씨, 씨, 뭐야?
아, 잘못 설치했어요.
네.
이렇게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걸걸요?
아니에요. 아, 이렇게입니까?
네. 안 맞을걸요?
아,
뭐야, 이거?
저님, 고기 좀.
네, 고기.
고기 좀 소환.
음식.
와, 진짜 아파.
좋은 돼지고기요?
예.
육십사 개.
님, 뒤 있어요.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있다!
뭐야. 어떻게 갔지?
점프!
이야! 어. 여기, 아씨. 바지.
으아! 저 먼저 가고 있을까요?
예.
잠깐만요, 네. 오케이. 출발. 출발! 야!
쑥! 어, 가고 있다. 헛!
안 돼!
어.
오, 오, 잠깐만.
잠시만, 님, 너무 높은데? 기분 탓인가?
네, 높아요. 안 돼, 더 떨어졌어.
헛!
괜찮아.
아씨!
샷!
아씨! 아, 짜증!
안 돼.
님, 안녕.
아! 아, 날 떨어뜨렸다.
아니에요. 일부러 떨어뜨린 거 아닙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님, 왜 떨어뜨려요?
안 돼! 이거 못하겠다.
이히.
으, 어, 으아, 으아, 안 돼!
아씨! 나 손에 땀나, 지금.
나도.
아!
왜 그렇게 간?
아, 맞다. 옆으로 갈 수 있었지? 아씨, 까먹었어. 아, 님, 웃었어요? 님, 나갑니다.
안 돼.
나갑니다.
님도 웃으세요. 출발, 출발.
아, 우와! 내 마블.
모닝,
함께 뿜뿜뿜.
모닝! 안 돼.
호!
안 나요?
키키.
안 해? 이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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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앗!
그, 어,
아니, 저기 요즘 이거 왜 안 되지?
지연, 화났어. 어디야? 음, 너 잘못했어.
아, 씨!
지연,
일 편 여기까지. 안녕!